구독, 좋아요.
박상규 평론가와 함께 오늘 뉴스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예, 방금 국회에서 있었던 우리 청년들의 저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 재판 재개하라 저 외침을 좀 들으셨는데요. 어쩜 이렇게 딱 또 이렇게 어, 맞는지 법원에서 어, 어떻게 보면 대장동 재판의 이 공동 정범들이죠. 김만배, 남욱 그리고 유동규 씨까지 이 공동 정범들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내리면서 김만배한테는 징역 팔 년, 거기다 추징금을 무려 사백이십팔억 원을 때렸습니다.
네. 네.
와, 이 정도면 이제 재판 재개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뭐 모든 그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리라고 봅니다.
예, 예.
왜냐하면 이 공동정범 오인의 동시 법정 구속은 이 사실 유례를 찾기 힘들어요.
어. 예.
아주 법원이 단호한 어, 법에 따른 판결을 내린 것이다.
음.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뭐 최후로 그 할 말이 있느냐.
예.
이제 양복 입고들 나왔었잖아요. 그 재판정에. 그랬다가 이제 수의로 갈아입을 참이니까 어, 사실 많이 놀랐을 겁니다. 그 묵묵부답이었다. 충격을 많이 받은 모습이었다고 하고, 자, 이 대장동 재판에 대해서 이 재판부가 한 말이 아주 또 밑줄을 그어야 돼요.
예. 어, 예, 예.
뭐라 그랬냐면은 배임죄 폐지가 그래서 안 된다.
어허.
위험한 것이다.
예.
자, 이 말은 누구를 겨냥하는 겁니까?
아, 누구겠습니까?
이 네.
바로 이 사람이죠. 이재명. 어, 어, 바로 이 사람을 누구겠습니까?
그렇죠. 그 저들의 그 다섯 명의 공동정범의 공소장에 수백 번 나오는 사람.
예. 네네.
음, 그 사람이 지금 어, 더불어민주당이 이 배임죄를 뭐 개혁이라는 명분으로 없애니까 기업들은 사실 이게 뭐, 어, 나쁜 소식은 아니에요.
아.
그런데 아니 배임, 배임죄 자체가 기업 활동을 어, 옥죄는 요소가 예, 그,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모르겠지만 이게 명백히 한 사람을 어, 그 재판에서 구해주고자 하는, 다시 말해 대장동 백현동 사건은 성남 에프씨 건도 그렇고 이게 명백하게 배임이에요.
예, 예. 그게 배임죄가 두 가지가 있죠. 예, 예. 음. 예. 음. 예.
게다가 뭐 지금 가장 그 뜨거운 쟁점이 되고 있는 국제사법재판소와 유엔에서도 문제를 삼고 있는 대북송금, 그것도 배임입니다.
대북송금. 예. 예.
그래서 이래서 이 에, 배임죄를 없애면 안 된다. 이런 말을 재판부가 저 다섯 명에게 공동정범에게 성, 형을 선고하면서 한 말이에요.
지금 댓글창에서 김님께서 이제 우두머리 차례다 그러셨는데 공동정범 다섯 명이 만약에 이재명이 없었으면 대장동은 성립하지 않아요.
어, 뭐 흔히 그러니까 이 윤석열 전 대통령을 어, 꼭 그 재판 용어로는, 법률 용어로는 뭐 내란 그것도 재판을 해봐야 되지만 내란 우두머리라고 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수괴를 갖다가 우리말로 그냥 풀어낸 거죠.
그런데 아 그런데 이제 꼭 꼭 그, 그 같은 말이라도 민주당과 이재명 정권 사람들은 이걸 수괴라고 한단 말이거든요.
예. 네네. 예, 예.
그렇다면 저 공동정범 다섯 명의 수괴는 누굽니까?
음, 역시 같은 등식을 적용할 수 있는 것이다.
하하. 예.
아, 그렇기 때문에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보게 되는 숙연한 금요일 밤이 아니겠는가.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아, 이게 지금 뭐 경주에서 뭐 지금 어, 무슨 정상회담, 연쇄 정상회담 한다고 아주 희희낙낙 했던데 이 소식은 네, 아주 그, 어, 피부를 찌르는 어, 그런 소식이 되지 않겠나.
표정이 썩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리고 재판부가 열받았어요.
아니, 진짜 확실히, 아니, 재판부가, 와, 이거를 결정을 지금 재판이 사 년 걸렸거든요.
네. 그럼요.
근데 사 년 걸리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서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래서 배임죄는 없어지면 안 됩니다라고 딱 얘기하는 거.
그러니까.
이건 보통 메시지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게 사실 축구 시합이나 이 경기에서 심판 열받게 해서 좋을 거 있습니까?
네네. 아.
심판 열받게 하면 휘슬 한 번 더 부는 거예요.
예, 예.
옐로우 카드 꺼내려다가 레드 카드 꺼내는 겁니다.
어허.
지금 재판부를, 사법부를 그렇게 때리고 지금 사법부를 거의 없애려고 하고 법원 행정처 없애려고 하고 판사들이 보통의 이 법과 정의, 상식의 양, 상식을 가진 그 양심을 가진 판사들도 죄 열받았어요 지금.
네. 예. 음. 음. 예.
그러니까 대바, 대장동 저 재판부라고 예외겠느냐?
음.
어, 좀 더 세게 때린 거라고 봅니다. 네.
예. 진짜 빨리 판사님들 힘 좀 내주시기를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청년들 그리고 시민들이 범국민 서명운동 들어가서 벌써 이만 오천 명이 서명을 했다고 하는데, 자, 서명과 관련된 정보는 저희가 계속 확보해가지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테니까 다 같이 서명하시죠. 그리고 재판에 임하시는 판사님들께 좀 힘을 좀 몰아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자, 아, 이거는 지금 저희가 사실은 오늘 준비한 메인 뉴스가 아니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소식이 이렇게 큰 뉴스가 터져가지고,
어, 이 메인 뉴스보다, 메인 뉴스보다 불금에 아주 날아든 보수 진영에서는 아주 반가운 그런 뉴스가 되겠죠.
예, 예.
네.
예, 아, 반가운 뉴스였습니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피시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삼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독립, 성장, 역전, 펜앤경제티비 권미란입니다. 팔월 이십오일 매일 저녁 여덟 시 경제독립 여덟 시 라이브 방송이 시작됩니다. 대형주 블루칩 발굴 전문가 이정호 멘토, 테마 선점 전문가 이주호 멘토, 글로벌 자산 배분 투자 전문가 문서진 멘토, 삼박자 매매 월드바겐 헌트 송동현 멘토, 실전 초고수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라이프를 백팔십 도 바꿔줄 경제 라이브, 경제독립 여덟 시, 매일 밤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